Mini skirt on, my body in glitter.
너무 기분이 좋아.
Platform sneakers, all the boys want a picture. Two foreign cars, I make rich look richer. Save your breath, baby, I'm not going home with ya. Mini skirt on, my body in glitter. Platform sneakers, all the boys want a picture. Two foreign cars, I make rich look richer. Save your breath, baby, I'm not going home with ya.
여러분, 저는 친구 만나러 니먼마커스 카페 왔어요.
짠하자. 짠! <laughs> 어.
보라 색깔 있지?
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.
그니까. 칼국수도 진짜 맛있어.
친구한테도 선물한 이 키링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. 친구가 갖다 준 저의 한국 택배들이랑 선물은 뒤에서 보여드릴게요. 자리 옮겨서 H&M에 구경 왔는데요. 이 드레스 뜻밖의 고퀄인데 가격이 참 착해요. 이 슈즈는 맥앤매크랑 거의 똑같은데요. 저렴이 버전으로 좋겠죠? 이것도 제가 애나더 스토리즈에서 산 거랑 거의 똑같은데 훨씬 저렴하고 다른 반지까지 몇 개 더 주네요. 몇몇 마음에 드는 옷들 입어보려고요. 이 반바지는 촤르르한 소재에 주머니가 여러 개 달린 카고 반바지인데요. 너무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길이감이 딱 좋아요. 제가 또 이런 파란색 보면 환장하잖아요. 리넨이라 따가운 햇빛 막을 때 좋을 것 같아서 입어봤어요. 이 미니 원피스는 프린팅이랑 핏이 너무 예뻐요. 소재가 두 가지 있는데요. 시어서커보다 면재질이 더 예뻐 보였어요. 이건 색깔도 예쁘고 프린팅이 귀여우면서 시원해 보여서 입어봤어요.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서 요건 구매했답니다. 집에 가기 전에 망고에 들려봤어요. 이거 진짜 예쁘죠? 나풀거리는 소매단이랑 콩단추가 너무 로맨틱하고 예뻐요. 이 소재는 정말 촤랄라한 아주 시원한 소재예요. 집 앞에 마실 나갈 때, 카페 갈 때 입기 딱 좋아 보여요. 이건 바캉스 가서 입기 딱이죠? 패턴이 디올 느낌도 나요. 이건 보테가 느낌이 나는데요. 그러고 보니 스파 브랜드에서 명품 브랜드 디자인의 저렴이 버전이 많이 보여요. 요건 꼭 셀린 같죠? 이런 빅 bag 있으면 큰 가방 필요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색깔도 너무 예쁘고 매듭 지어진 것 같은 어깨끈도 너무 힙해요. 망고에서도 옷 두 개 입어봤어요. 소매단이 길게 스모킹 처리돼 있어서 팔 라인이 되게 로맨틱해 보이고요. 넥라인 쪽에 리본도 사랑스럽고 또 소재가 찰랑찰랑한 게 달라붙지 않아서 좋아요. 이건 짧은 기장의 여름 니트인데요. 핏도 예쁘고 소재도 엄청 부드럽답니다. 여러분, 이제 집에 돌아가서 언박싱 해볼게요. 첫 번째 아이템은 한국에서 팝업 때 대란났던 코스 미니 구름빵입니다. 색깔이 정말 정말 예뻐요. 친구가 사다 준 건데 요거랑 라일락 중에 고민했었는데 요게 더 예뻐서 샀대요. 전 사실 라일락에 미련 남을 뻔했는데 친구가 왜 요거 샀는지 알 것 같아요. 진짜 예뻐요. 미니는 크기도 적당한데 도라에몽 가방처럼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요. 안에도 예쁜 동일한 색감으로 되어 있고 또 이 사이즈는 안주머니가 있어서 실용적이에요. 사실 이건 친구가 저 구독자 1000분 넘은 기념으로 주는 선물이에요. 친구는 구름빵에 관심이 없었는데 저 때문에 팝업 갔다 온 거 있죠?
다음 아이템은 바로바로 monday edition의 귀걸이와 목걸이입니다. 이 중에 귀걸이가 실버여서 실버 닦는 천도 같이 왔어요. 액세서리는 이런 천으로 된 케이스 안에 담겨져서 안전하게 왔어요.
아, 귀여워.
너무 깜찍하죠? 이건 원래 monday edition 목걸이 사려고 들어갔다가 예뻐서 같이 사게 됐어요. 실버라 더울 때 시원하게 착용하기 좋고요. 아직까지도 balletcore look이 유행하고 있는데 거기에도 잘 맞는 리본 디테일 귀걸이입니다. 다음은 제가 너무 사고 싶었던 하트 펜던트 목걸이에요. 사실 시카고 갈 때 이 액세서리들이 담긴 캐리어가 missing돼서 영상이 늦어지게 됐어요. 아무튼 이런 목걸이는 유행도 많이 하고 판매하는 곳도 많잖아요. 제가 하트 펜던트를 되게 좋아하는데도 다른 데서 파는 건 별로 감흥이 없었어요. 그러다 이걸 발견했는데 진짜 홀딱 반해버린 거 있죠? 저렴해 보이지도 않고 이 목걸이만의 unique함도 있어요. 펜던트가 달린 고리 부분이랑 매듭이 굉장히 unique하고 예쁘고요. 줄의 끝부분 마감을 펜던트랑 동일한 색감의 메탈로 마무리해서 세련되고 깔끔한 느낌을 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묶어서 연출할 수 있는 것도 좋았어요. 모델이 착용한 건 large 사이즈이고요. 저는 medium으로 주문했습니다. 크기가 적당해서 오히려 손이 더 자주 가요. 캐리어 missing돼서 못 썼던 만큼 여름이 가기 전에 최대한 많이 착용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게 줄이 굉장히 긴 편이라 날씨가 조금 선선해지거나 추워지더라도 니트 위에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끈은 나일론 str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느낌이 너무 좋아서 계속 만지게 돼요. 전체적으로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져서 만족하며 사용 중입니다. 이 브랜드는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키치한 아이템도 많고 quality도 괜찮아서 추천드려요. 저는 W컨셉에서 구매했는데요. 공원보다 세일을 더 자주 하고 쿠폰까지 적용하면 가격이 정말 저렴해진답니다. 자세한 건 더보기란 봐주세요. 다음은 제가 미국에 와서도 꾸준히 쓰고 있는 화장품입니다. 저는 주사 피부염이 있어서 순한 것만 쓸 수 있는데요. 이 보나벨라의 medical 크림은 상처나 화상 위에도 쓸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순해요. 이거 바르고 갔을 때 학교에 있는 외국인 친구들이 피부가 반짝거린다고 화장품 정보 알려달라고 했었어요. 그리고 K-beauty가 유명한 건 알고는 있었지만 진짜 반에 있는 모든 여자친구들이 제가 Korean 화장품 쓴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"Oh my god, Korean 화장품 완전 좋아. 나 Korean 화장품밖에 안 써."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집에 있는 안 쓰는 샘플들 나눠줬는데 친구들이 엄청 좋아했어요. 아무튼 이건 저의 daily 크림인데요. 제 피부가 요새는 여름에도 건조해서 이거 바르고 있어요. 부드럽게 잘 발려서 자극이 없고 촉촉하고 보습도 잘 돼요.
다음은 같은 리얼더마 라인의 스파 패치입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방수가 되는 거예요. 특히 얼굴에 뭐가 났는데 화장해야 될 때 굉장히 좋아요. 사용 방법은 뾰루지가 났을 때 위에 얇게 바르고 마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그럼 방수가 되기 때문에 메이크업 제품이 직접적으로 뾰루지에 닿지 않아요. 이건 문지르거나 하면 때처럼 밀어져서 나오고요. 이렇게 껍질을 뜯어서 제거할 수도 있어요. 메이크업 하셨다면 메이크업 지울 때 물에 닿으면서 더 쉽게 떨어져 나옵니다. 저는 뾰루지 있을 때 이거 밤에 바르고 자는데요. 그럼 다음날에 뾰루지가 터져 있다고 해야 되나? 그러면 요 껍질을 떼주고 스티커로 된 패치를 붙여줘요. 하지만 뭔가 염증이 가득한 것 같은 뾰루지에는 사용하지 않는데요. 좀 더 악화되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성분이 화해서 피부가 너무 예민할 땐 사용 안 하고 있어요. 다음 제품은 제가 좋아하는 인쇼에서 산 시스루 블루종이에요. 이건 에어컨 바람 추울 때나 간절기 때 입으려고 샀어요. 이건 제가 좋아하는 데일리룩의 자체 제작 상품인데요. 인터넷 쇼핑몰 치고 퀄리티도 괜찮고 핏도 예쁘게 잘 나와요. 봉제랑 지퍼도 깔끔하니 잘 나왔죠? 이건 굉장히 큰 오버사이즈라 one size인데요. 아랫단에 있는 스트링으로 원하는 만큼 조여서 핏을 연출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안감 없이 한 겹이라 여름에도 밤이나 비 올 때 등등 활용도가 아주 높아요. 이것도 제가 피부염 생긴 다음에 알게 된 브랜드예요. 사실 이건 광고 보고 알았는데 후기가 너무 좋아서 속는 마음으로 구매했는데요. 생각보다 훨씬 좋은 거예요. 저는 피부 뒤집어지면 다른 거 다 중단하고 요것만 내내 바르거든요. 제가 병풀이 잘 맞는데 이 제품이 병풀 추출물이 30%나 들어있대요. 병풀은 상처 치유에 좋은 재생 성분인 거 아시죠? 얼굴에 열감이 심해서 막 따갑고 아플 때 바르면 쿨링감이 살짝 있어서 좋고, 그리고 이유는 모르겠는데 바르자마자 아픔이 좀 사라져요. 이건 제가 너무 예민해서 아무것도 못 바를 때에도 바를 수 있는 크림이에요. 그만큼 피부 보호가 잘 되고 되게 순해요. 단점으로는 가격이 7만 원으로 되게 비싸요. 그에 반해 좀 금방 쓰게 되는 재질이에요. 이것도 샀는데 이건 아직 사용을 못 해봐서 사용해보고 좋으면 후기 올릴게요. 이것도 제가 목걸이만큼 기대를 많이 했던 건데요. 바로바로 1064 스튜디오의 그립톡입니다. 너무 귀엽죠? 그립톡 자체는 투명하고 위에 진주로 된 리본이 달려있어요. 너무 사랑스러워요. 이 그립톡은 어두운 색깔 폰 케이스가 어울릴 것 같아서 폰 케이스도 하나 샀어요.
함께 카드까지 썼더라고요. 카드 말미에 또 영어를 썼는데 이번엔
Bye bye.
BUY BUY. 뭘 사겠다는 건지.
사다 사다 사다. 그날 이후 이 남자 겪어보니 겉만 멀쩡하지 알고 보니.
마지막으로 인플루언서들이 사랑하는 도엔의 블라우스 언박싱 해볼게요. 이건 한국에서 온 건 아니고 이번에 산 거라 같이 언박싱 해봐요. 색감이랑 패턴, 퍼프 소매, 핏이랑 넥라인까지 다 너무 예뻐요. 진짜 너무 예쁜데 아쉽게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아방한 핏이라서 고민만 계속하다가 리턴은 못했어요. 이건 제 이베이 샵에 정가보다 저렴하게 올릴게요. 자세한 건 더보기란을 봐주세요. 여러분, 저는 원고 쓰러 카페 왔어요. 친구들이 수료식 때 반대표로 스피치하는 거 투표로 뽑아줬거든요.
안 뜨거워. 밥만 먹어.
다음 영상엔 원고 발표하는 모습도 넣어볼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댓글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바이!